안녕하세요. 중국어 수능특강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문제에는 해설지에 다 답이 있고 해설이 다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중국어 문장에서 병음이 없는 문장을 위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그거를 참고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4강부터 시작을 할게요. 왜냐하면 3강까지는 이미 수업을 끝났으니까. 시작할게요. 除了诗，我还喜欢写小说라고 있는데요. 除了는 뭐뭐를 제외하고 라는 뜻이고 여기 还가 있는데 나는 또 뭐뭐를 좋아한다, 또 소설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뜻입니다. 예문을 읽어보자면 除了这一间以外，所有的房间都住满了。 이 방을 제외하고 모든 방이 다 꽉 찼다 라는 말이고요. 这件事除了小李，我也知道。 이 일은 샤오리뿐만 아니라 나도 안다 라는 말입니다. 2번 对我来说，写作比数学难多了。对什么什么来说는 누구누구에게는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라는 뜻입니다. 写作는 작문 이런 뜻인데 작문이 수학보다 훨씬 더 어렵다 이런 말입니다. 예문을 보자면 对我来说，健康比什么都重要. 나에게는 건강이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 라는 뜻이고요. 这件衣服的价格对我来说很贵. 이 옷의 가격은 나에게는 무척 비싸다 라는 말입니다. 이제 3번을 보시면 看你说的라는 걸 말하자면 네가 말하는 것 좀 봐. 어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이런 말이고요. 这也不是特别的菜，你们快吃吧. 이게 무슨 특별한 요리도 아니니까 너네 빨리 먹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자면 A가 리리 好久不见了，是不是忘了我? 리리 오랜만이야. 나 잊은 건 아니지? 라는 말이고요. B는 看你说的，我忘别人也忘不了你啊 라고 하는데요. 얘 말하는 것 좀 봐. <laughs> 내가 다른 사람을 잊어도 너는 잊지 않아 라는 뜻인데 여기서 이거는 了라고 발음하지 않고 了라고 발음을 합니다. 什么什么不了는 뭐뭐뭐 하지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또 A 你不相信我会通过考试. 너 내가 시험에 통과할 거라고 믿지 않는 거지? 라고 말하면 B 看你说的，我哪儿会不相信你? 너 얘 말하는 것 좀 봐. 내가 어떻게 너를 안 믿을 수 있겠어? 라고 하는 말입니다.
4번. 这是我自己买的第一套房子，我高兴极了，怎么会累呢？ 이것은 내가 스스로 만 첫 번째 집인데 나 이렇게 기쁜데 어떻게 힘들 수가 있겠어? 라고 말하는 건데요. 예문을 살펴보시면 他说的话有意思极了. 그가 하는 말은 아주 재미있다. 뭐뭐뭐뭐 极了는 여기서도 말했듯이 정도가 심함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재미있다, 굉장히 기쁘다 라는 뜻이겠죠? 我考试考了100分，高兴极了. 나 시험 100점 맞아서 너무 기뻐 라는 뜻이고요. 晚上躺在床上看电视，舒服极了. 밤에 침대에 누워서 TV를 보니 편안해 죽겠어 라는 뜻입니다. 이제 5번을 보실 텐데요. 为了祝贺你搬新家，我准备了一点礼物。为了는 여기서 뭐뭐를 위해서고 祝贺는 축하하다라는 뜻이에요. 搬은 이사를 하는 뜻이고 新家는 새로운 집인데 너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간 거를 축하하기 위해서 내가 준비했다. 뭐를? 조금의 선물을 이란 뜻이죠. 为了学好汉语，我买了很多汉语书。 중국어를 잘 공부하기 위해서 나는 많은 중국어 책을 샀다. 为了你的幸福，我什么都愿意做。 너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뜻이고요. 今天的饺子是我为你包的. 오늘의 만두는 내가 너를 위해서 빚은 거야. 包는 여기서 包饺子라고 해서 만두를 빚다 라는 뜻입니다. 我在这儿一切都好，不用为我担心. 나 여기서 모든 게 다, 一切는 모든 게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모든 게 다 좋으니까 나를 위해서 걱정 안 해도 돼 라는 뜻입니다. 我们都为你们的成功高兴. 우리는 모두 너희의 성공을 위해 기뻐하고 있어 라는 말입니다. 이제 4강의 다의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다의어는 아시다시피 한 가지 말에 여러 가지의 뜻이 있다는 거를 말하는 그런 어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포어인데 포라고 읽고요. 파손되다, 낡은, 잔돈으로 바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파손되다는 你拿碗的时候小心点，别打破了. 너가 그릇을 들 때 좀 조심해라. 깨지 말고 라는 뜻이고요. 这么破的楼还有人住吗? 이렇게 낡은 건물, 楼 여기서 건물이라고 치고요. 이렇게 낡은 건물에도 아직 사람이 살고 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잔돈으로 바꾸다는 我要把这张100块换成两张50的. 나는 이 100원짜리 한 장을 50장짜리 두 장으로 바꾸겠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成은 뭐뭐가 되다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로 让이 있는데 이 让은 우리가 중국어 수업에서도 많이 접했던 말인데 우리가 주로 접했던 거는 뭐뭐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라는 뜻이죠. 근데 이거 이외에도 양보하다, 비키다, 그리고 또 뭐뭐에 의해서 뭐뭐가 되다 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我姐姐都把好的东西都让给我. 우리 언니, 우리 누나는 좋은 것을 다 나에게 양보해준다. 让给는 양보하다는 뜻이고요. 비키다. 不好意思，能让一下吗? 이거는 죄송합니다. 저 좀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실래요? 좀 비켜주실래요? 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我爸爸让我帮他买本书. 우리 아빠는 나로 하여금 그를 도와서 책을 사도록 하게 했다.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我的汉语词典让他借走了. 내 중국어 사전은 그에 의해서 빌려갔다. 그러니까 내 중국어 사전을 그에게 빌려줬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疼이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아프다, 매우 아끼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처음에 보시자면 我昨天晚上睡觉的时候从床上掉下来了。天啊，一定很疼吧？ 나 어제 저녁에 잠잘 때 침대에서 떨어져 내려왔어. 세상에, 정말 아프겠다 라는 <laughs> 말이고요. <laughs> 그래서 疼은 아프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런 疼 말고도 痛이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프다, 통증이다 이런 말을 의미하는 또 다른 단어도 있는 거 알아두시고요. 매우 아끼다라는 말은 我妹妹很可爱，我们都很疼她. 우리 여동생은 너무 귀여워서 우리는 모두 그녀를 몹시 아껴. 疼爱라고 하죠. 그거는 疼爱는 몹시 아끼고 사랑하다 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널리 쓰이는 말입니다. 알아두시고 네 번째, 通过라는 말이 있습니다. 通过는 뭐뭐를 통과하다, 그리고 뭐뭐를 통해. 이거 통과하다는 정말 완전 그냥 통과하다 이런 뜻이고 뭐뭐를 통해는 영어의 through와 비슷한 뜻이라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과하다. 这样努力学习，我才能通过英语考试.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나는 영어 시험을 통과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뭐를 통해는 他去中国了，这么突然. 그가 중국에 갔다고? 이렇게 갑자기? 라고 하니까 B가 我们也是通过他的父母才知道的.
우리도 그의 부모를 통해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섯 번째로 意思, 意思가 있는데 이 意思는 중국어 수업하면서 많이 들어보신 단어일 텐데 의미, 생각, 견해 또는 재미, 그리고 성의를 표하다 라는 네 가지 뜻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의미는 你可以用词典查这个生词的意思. 너는 뭐뭐 할 수 있다. 사전을 사용해서 이 단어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 그러니까 너는 사전으로 이 단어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 라고 하는 말이겠죠? 그리고 생각, 견해는 A가 谁让他站到教室后面了? 누가 그를 교실 뒤에 세웠어? 라고 말하면 这是老师的意思. 이건 선생님의 뜻이야. 이건 선생님의 생각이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재미가 있는데 우리 有意思,没有意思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大家都说那个电影很有意思. 모두들 그 영화가 굉장히 재미있다고 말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의를 표하다는 他孩子上学，咱们买个书包送给他，意思一下. 그의 아이가 학교를 가게 됐는데 우리 여기서 咱们은 我们이랑 뜻이 똑같은 것이고요. 우리 책가방을 하나 사서 그에게 선물해 주자. 성의를 표현하는 거지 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로 约가 있는데 우리 옛날에 공부하다가 约会라고 하면 데이트라는 말을 한 적이 있죠. 데이트는 약속을 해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뜻은 약속하다입니다. 周末我约了小明一起去玩. 주말에 나는 샤오밍과 함께 약속을 했어. 같이 놀기로. 여기서 约는 약속을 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것이죠. 두 번째, 대략. 这个学校真大，约有800多个学生. 이 학교는 정말 커. 대략 800명 정도의 학생이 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找가 있는데 이거는 찾다, 거슬러 주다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你看见我的手机了吗？突然找不到了. 너 나의 핸드폰 보았니? 갑자기 찾을 수가 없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슬러 주다는 找钱으로 우리가 옛날에 수학여행 가서도 공부했었고 그런 말인데 收您100块，找您24块 라고 하면 아, 손님한테로부터 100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4원을 거슬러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문장을 바탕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꼭 수업 시간에 노래 부르시는 일 없게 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